오스트리아의 어느 길거리. 지긋지긋해. 가족의 인연이라는 것 하나만으로 내가 이 짓을 지속할 수 있을까? 이곳에는 다크서클이 깊게 팬 여성이 만사가 귀찮은 듯 거리를 거닐고 있습니다. 기운 없이 터벅터벅 길을 걷던 여성은 갑자기 어떤 매장에 진열된 티비를 바라보며 걸음을 멈추는데요. 한참을 티비만 바라보던 여성은 얼마 후 갑작스럽게 한국으로 떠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겨울에는 어울리지 않는 복장을 하고 돌아다니는 한국인 중년 남자를 만나게 되면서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스트리아에서 평범한 사무직으로 근무 중인 안네 마리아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몸이 다소 불편하신 아버지가 한 분 계십니다. 아버지는 제가 어린 시절부터 밖으로 나돌며 가정을 소홀히 하셨고, 그 때문에 어머니와 이혼을 하게 되면서 저를 혼자 키우셨죠. 아니, 그저 양육권만 가지고 있었다는 표현이 더욱 어울리겠네요. 아버지는 그냥 저를 방치하셨고 혼자서 늘 하던 그대로 밖으로 돌아다니며 가정에는 신경을 쓰지 않으셨으니까요. 그러다가 어느 날 아버지는 술을 먹고 돌아오는 길에 차에 치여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혼자서 일을 하며 돈을 벌었고 집으로 돌아오면 아버지의 수발을 들어주는 일을 하게 되었죠. 그게 벌써 십 년 전의 일이네요. 한편으로는 아버지가 내 부모라는 이유로 이토록 오랜 시간 간병을 하고 수발을 들어줘야 할 의무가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에게 그런 의무를 이행한 적이 없었기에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불만이 늘어만 갔죠. 요즘에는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오롯이 저의 인생을 살고 싶은 생각이 간절합니다. 사랑하는 남자도 만나고 정상적인 가정을 꾸려서 아이도 낳으며 행복하게 사는 삶을 살고 싶었죠. 하지만 매일 저만 보면 미안하다는 말만 입에 달고 사는 아버지를 차마 혼자 두고 내 인생 살겠다고 도망갈 용기는 나지 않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길을 걷다가 이상한 광고 영상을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짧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상이었죠. 저는 평소에 사는 게 팍팍하다 보니 뉴스나 언론에 나오는 보도들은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에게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 저런 나라가 있었나? 그런데 선진국? 솔직히 제가 아는 선진국이라면 미국이랑 유럽권에 속한 나라가 전부였습니다. 선진국이 무슨 기준으로 선정되는지도 잘 알지 못했죠. 그저 나라가 부강하면 선진국이려나 하는 생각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제가 사는 오스트리아도 세계의 중심권에서 벗어나 있어서 초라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강과 기계공업 위주의 산업 기반이 탄탄하여 선진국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잘 알고 있었죠. 나라가 선진국이라 해서 모든 국민들이 다 잘 살고 행복할 수는 없다는 것을 말이에요. 제가 그 산 증인이었죠. 하지만 제가 광고 영상에서 본 한국은 저에게 있어서 아주 큰 호기심이 생기게 했습니다. 자연과 도심이 어우러진 풍경에 각종 말도 안 되는 인프라 시스템이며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이 저를 현혹하는 느낌이 들었죠. 저런 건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보기 힘든 것이었으니까요. 결국 저는 이 지긋지긋한 아버지의 수발 인생을 잠시나마 벗어나 오롯이 저만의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한국이라는 생소한 선진국에서 말이에요. 한편으로는 과대 광고로 인한 한국이라는 나라의 다소 후진스러움에 조금은 실망하거나 불편을 겪을지도 모르지만 지금 당장은 이곳을 벗어나는 자체가 중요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버지를 요양시설에 잠시만 맡겨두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처음 한국에 도착한 저는 순간적으로 내가 잘못 도착했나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비행기에서부터 내려다 보이는 공항의 모습에 식은땀이 날 정도였으니까요. 크고 화려한 공항의 모습. 그리고 실제로 공항에 들어선 저는 이곳이 한국이 맞다는 것을 알게 됐고 한층 이번 여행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했습니다. 공항이 이 정도라면 한국은 분명한 선진국이 맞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들었죠. 그리고 한국에는 아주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터라 벌써부터 침이 고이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흥분을 가라앉히고 짐을 풀었고 여행 일정을 조율하기 위해 호텔을 찾았습니다. 이때 저는 호텔까지 도착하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 새삼 느꼈습니다. 유럽 쪽이었다면 공항에 내려서 한참을 대기하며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노숙을 하거나 긴 시간 동안 불편한 교통을 감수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을 텐데 한국은 그저 한 번의 지하철 이용만으로 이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의 겨울은 생각보다 몹시 추웠는데 호텔로 이동하던 저는 다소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제가 목격하고 느낀 모든 것들이 어쩌면 과대 포장된 모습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런 것 있지 않습니까? 언뜻 보기에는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은 몹시 가난한 사람들이 넘쳐나는 다소 이중적인 면모들 말입니다. 지하철역을 빠져나와서 호텔로 가던 중 살갗이 아려오는 한국 겨울 날씨에 반팔티를 입고 돌아다니는 한국의 중년 남자를 목격했습니다. 딱 보기에도 가난해 보이는 그 남자는 어쩌면 한국의 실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민낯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했죠. 혹시나 했던 한국이라는 선진국의 모습은 역시나로 바뀌며 이곳도 여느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면모 뒤에는 부정적인 부분들이 즐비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이렇게 추운 한겨울에 돈이 없어서 겨울옷도 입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면 말이에요. 그나저나 아버지는 혼자 잘 지내고 있으려나. 지금쯤 목욕시켜드릴 시간인데.
뭐, 보호사들이 알아서 잘해주겠지. 당분간은 나한테만 집중하자. 그 의문의 미스터리 반딸티 중년 남자를 제외하곤 한국 여행은 대체로 환상적이었습니다. 고급스럽고 편리한 호텔부터 시작해서 한국의 음식들은 뭐가 이렇게 전부 다 맛있는지 제 입맛에 완전 딱 맞았죠. 음식 때문에라도 한국에 눌러 앉아버릴까 하는 생각마저 들 정도로 말이에요. 오스트리아로 돌아가도 생각날 것 같은 그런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그런 음식들을 먹기 위해서 부지런하게 움직였습니다. 한국의 교통 인프라가 얼마나 잘 되어 있었느냐 하면 그냥 지하철을 타고 버스를 한 번 탔을 뿐인데 한국의 어느 장소도 못 가는 곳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자차를 움직이거나 비행기를 타지 않더라도 말이에요. 게다가 교통요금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었죠. 오스트리아에서는 어디 한 군데 들리려면 아주 작정하고 여행을 가듯 짐을 챙기고 만일을 대비하여 준비물들이 엄청 많았는데 한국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음식 기행을 즐기며 한국의 교통 인프라에 흠뻑 빠져들고 있었는데 아주 특이한 경험을 했습니다. 버스를 탔는데 처음에는 한국의 교통 인프라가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줄 모르던 때라서 이것저것 챙긴 것이 많아 짐이 한가득 있을 때였습니다. 때마침 버스에는 좌석도 꽉 차서 꼼짝없이 서서 가야 했죠. 그때 제 앞에 앉아있던 할머니 한 분이 갑자기 제 짐에 손을 대더니 자신의 무릎 위에 올려놓는 게 아니겠어요? 처음에는 이 할머니가 순진한 얼굴로 제 짐을 훔치려는 줄 알고 소스라치게 놀랐는데 그 할머니는 다소 어설픈 영어로 짐이 무거울 텐데 가는 곳까지 자신의 무릎 위에 올려놓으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상하게도 할머니의 그런 작은 관심에 눈물이 글썽거렸죠. 왜일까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확하게 답이 나오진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한국에는 정이라는 감정문화가 존재한다고 하는데 그런 따스함이 느껴졌기 때문일까요? 그 순간 오스트리아에 혼자 외롭게 계실 아버지가 떠올랐습니다. 아버지도 데리고 올 걸 그랬나 하는 생각을 했죠. 한국에서의 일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갈 때쯤 저는 완전히 한국의 긍정적인 에너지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의 과대 광고에 대한 의심은 완전히 사라지고 없었죠. 일정이 다 되어가는 지금이 너무나 아쉬울 정도로 말이에요. 그렇게 저는 아무런 문제나 사고 없이 오스트리아로 돌아가기 하루 전이었습니다. 그 사건이 없었더라면, 그 사건으로 인해 저의 인생 가치관이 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일을 겪고 말았습니다. 저에게는 아버지를 간호하면서 차곡차곡 정성으로 적어놓은 공책이 한 권 있었습니다. 그 공책에는 단순하게 아버지를 보살펴드리는 과정을 일기장 형식으로 작성한 것이 아니었죠.
거기에는 제 인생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적혀있는 그야말로 제 인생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그 공책을 작성하면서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몸이 불편하신 아버지의 수발을 견뎌온 것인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저의 분신 같은 그 공책은 제가 어디를 가더라도 늘 가지고 다녔는데 한국 여행 중 맛있는 음식에 홀려서인지 여기저기 정신없이 다니다 보니 그 공책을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언제 어디에서 잃어버린 것인지 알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내일 떠나기 위해 짐을 정리하다가 알게 된 사실이니까요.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동안 제가 다녔던 동선들을 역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 공책은 행선지를 알 수 없었죠. 제가 다녀온 동선을 모두 들린 끝에 결국 저는 공책을 찾는 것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좋지 않았죠. 어떤 분들은 그깟 공책이 뭐가 그리 대수냐고 하겠지만 저에게는 인생 그 자체였기에 의미가 남달랐으니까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마지막으로 공책을 찾기 위해 들렀던 식당을 나오는데 낯익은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인상을 심어주었던 바로 그 반팔티 중년 남성이었죠. 그런데 그는 식당 앞에 벤치에 앉아서 여전히 반팔티를 입은 채로 무언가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에는 눈물이 글썽거리고 있었어요. 그가 들여다보는 것은 다름 아닌 잃어버린 제 공책이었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공책을 찾았다는 기쁨과 그 공책을 허락 없이 보고 있는 그 중년 남자에 대해 화가 치밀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살같이 아려오는 이 추운 겨울 날씨에 한국인 중년 남자가 반팔티를 입고 다니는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 남자와 저는 미친 사람처럼 서로를 마주보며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그 남자는 미친 사람도 아니었으며 가난 때문에 겨울옷을 입지 못하는 형편도 아니었습니다. 한국인 중년 남자는 아내가 있었고 사랑스러운 딸도 있는 한 가정의 가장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는 지옥과도 같은 사건이 생겼었다고 했죠. 그건 다름 아닌 하나뿐인 딸아이가 불의의 사고를 당했다는 것이었어요. 만취 상태의 차량 운전자가 신호를 위반하면서 딸을 치었고 그 딸은 아직도 사경을 헤매며 식물인간 상태로 병원에 있다고. 그런 상황에 중년 남자는 매일 술과 담배로 살았고 불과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시점에 자신의 건강까지 악화되는 것을 느껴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고 다짐했다고 했죠. 그리고 문득 딸을 생각하며 딸도 저렇게 살아보려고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애를 쓰고 있는데 아버지인 자신도 뭔가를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한겨울에 추위와 싸우게 된 것이라고. 그것을 견디다 보면 언젠가는 딸도 의식을 차릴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실례인 줄 알면서도 노트에 적힌 이야기가 너무나 공감되고 서글퍼서 자신도 모르게 집중해서 읽어버리고 말았다고 했죠. 저는 오스트리아에서 보았던 한국에 대한 광고 영상을 시청하게 된 것에 아주 큰 감사함을 느낍니다. 만약 제가 그것을 보지 못했더라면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지 못했을 것이고 그곳에 여행을 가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그날 이후 오스트리아로 돌아온 저는 아버지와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저 서로 무뚝뚝하게 할 일만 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뭐랄까? 좀 더 애틋해졌다고 할까요? 저에게 늘 미안하다는 말 외에는 하지 않던 아버지도 이제는 이런저런 부탁도 하시고 농담도 주고받죠. 가족끼리의 사랑이라는 것은 이런 게 아닐까요?